중등부 왕초 48kg 상인지부의 유성의 시상식장으로 와주세요. 시상합니다. 마스터 1부 beginner 82kg 박준영, 정상명, 우석진. 마스터 1부 advance 82kg 박정호, 장수익 시상식장으로 와주세요.
Adult blue 마이너스 88 해도지부 이수혁, 이수혁 빨리 내려오세요.
재영이 형님!
Adult beginner 마이너스 88 허병준, 허병준 내려오세요.
그렇지, 그렇지, 사이드, 사이드.
들어가 그대로. 그렇지.
Adult 왕초보 마이너스 88 김박민, 김박민 내려오세요.
그렇지. 눌러, 눌러, 눌러. 눌러놔, 눌러놔. 안돼, 안돼, 잡혀있어, 잡혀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대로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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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그렇지, 그렇지. 안돼, 안돼, 안돼. 나와, 나와. 바로 부셔. 팔 잡히면 안 돼. 그렇지. 아니, 아니야. 네가 끌고 갈 필요 없어. 무릎 엉덩이 바꿔.
상인지부의 박준영, 상인지부 박준영 시상식장으로 와주세요.
풀어, 풀어. 그렇지. 예, 들어가, 들어가, 그대로. 베이스 잡고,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무릎, 무릎, 위쪽 무릎. 상대 무릎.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그대로 눌러, 눌러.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반대로. 아니, 아니야. 그대로 들어가. 1분 남았어, 1분. 1분. 1분 남았어. 그렇지, 그렇지.
자, 시상하겠습니다. 여성부 advance 48kg 이효준, 강희승, 이효준, 강희승. 여성부 beginner 64kg 배진실, 배진실.
따라가. 무릎으로 눌러놓고, 무릎으로 눌러, 눌러. 찍어놓고, 찍어놓고 들어가, 찍어놓고, 무릎.
시작 조심.
태연아 40초.
재웅이 형님 좋다. 30초. 자, 가자. 자신 있게 가. 재웅이 형님. 계속 움직여. 10초, 10초. 끝내, 끝내 빨리. 20초 남았다. 10초. 마지막 마지막 공격.
마스터 2부 어드밴스 마이너스 82 박원정, 박원정 내려오세요.
정현아, 팔 괜찮아?
정리야, 정리, 망한다.